응? 아이, 진짜. 바람이 많이 불어.
나야? 잠깐만. 감사합니다. 뭐 이거밖에 안 들었는데.
음. 빵이 너무 맛있는데? 드셔보셨어?
응?
빵이 너무 맛있어.
응. 음, 계란 맛있네.
컵이 왜 이렇게 작아?
응?
<laughs> 저 중에서 더 작은 컵을 가져왔네?
이거 말하는 거 아니었어?
<laughs> 옆에 종이컵. 음. 음, 커피 너무 맛있다. 유후인에서 운전하는 상우.
오토 같다네. 아직기마데스.
뭐라는 거야? 그러니까 창피해서 영상에 못 넣잖아. 그렇게 말하면은.
<laughs> 창피하다니.
오, 우와.
여기 밑에 뭐야? 캠핑장?
오, 우와. 어, 너무 좋다. 요산 바로 밑이네.
여기는 뭐? 여기 나간 데가 있을까? 어제 어떤 데로 타시는 거야?
예.
와우.
오, 날씨가 엄청 좋아 보이는데?
좋네 그냥.
오.
한잔했어요. 조금 달래고.
왜 안 부르면 안 돼?
영상 찍어?
어.
영상 찍는다고 얘기를 해줘. 좋아요. 맞다, 여기다.
으,
힘을 내요, 슈퍼파워.
힘내라, 힘. 우리 어제 이런 길을 내려왔던 거야? 으아! 떨어질 것 같아. 너무 오르막이야. 으.
힘내라 힘.
우와.
와씨, 못 올라가네 진짜.
멋있어, 여보. 낮에 보니까 또 느낌이 다르다.
그러게.
우와.
오, 오, 멋있어.
와. 아.
너무 좋다.
와우.
여보, 근데 진짜 맛있는데?
음.
엄청 큰 고구마입니다. 유후인 고구마. 음, 진짜 맛있다, 근데. 음,
완전히 이거 뭐냐, 그 꿀고구마?
아, 완전. 음, 음. 무슨 그거 같아. 막 영화 같은 데 나오는 고구마 비주얼이야. <laughs> 길어가지고.
이렇게 긴 건 처음 봤다. 군고구마지 이거?
응.
온천으로 걷나? 하긴
온천은 찌는 거지. 가끔 너는 되게 똑똑해 보이면서 되게 멍청해 보여.
그것이 나의 매력 아니겠어? 눌러, 눌러붙은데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응. 아, 아직도 아파.
그러니까 여기는 차에 프라이버, 프라이버시가 없는 게 <laughs> 우리 이렇게 먹는 게 다 보일 거야. 옆에도 다 보여.
어, 그러네.
<laughs> 너무 잘 보여. 그러니까 좀 보인 게 아니라.
거의 같이 있는 수준이야.
아, 왜 선탠을 금지해놨지?
뭔가
이 정도면 그러니까 아예 못, 못하게 해놓은 거야.
그런 거 아니야?
봐봐, 다 그래.
그러니까 그런 거 아니냐고. 미- 위험 방지.
아, 왜 위험하죠?
상황에서 일- 일어나는 다양한 일들이 있잖아. 범죄라 그런가?
그러니까 그 사람이 누군지 알아볼 수 있게 바로 그런가?
애초에 그런 일이 못 일어나게끔 하는 거지.
다시 cheers. 어디 갔어? 아, 어, 사라졌어.
진짜 저거 넘어갔네.
설마 여기 사이로 빠졌나?
아니, 진짜 저거 있다고. 너 거 좀 가져가라고? <laughs> 싫어.
알았어.
내 걸 좀 더 먹어야 돼, 여보가.
라면 먹을 건데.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아, 진짜 맛있어.
아까 여기 봐.
아니, 엄청 이쁜 게 있었거든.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
뭐 하는 거야?
그냥 매달아 놓는 거.
귀엽네.
이쁘지? 이런 거 하나 사자. 이거 너무 이쁜데?
어이, 어이없어.
아,
아, 어이가, 어이없네.
음. 음.
에비 오이시.
美味しいです。本当に美味しい。
어.
<laughs> 왜 이렇게 못해?
금상고로케 먹방. 뜨거워?
어. <laughs> 너무 뜨거운데 깜짝이야. 아, 이거 겉을 보는 게 소용이 없네. 맛있네. 아우, 근데 너무 뜨거워.
왜 이렇게 귀엽냐? 엄청 조그만.
내 말이. 어때? 너무 뜨겁지 않아?
괜찮네. 저, 땡, 땡초인 것 같아.
응. 어? 여기 분위기가 너무 좋다, 근데 진짜. 음.
너 마스크 어디 있어?
선글라스 밑에.
내 건. 아,
거기잖아. 너 거야, 나한테 보여. 아, 따뜻하고 너무 좋다. 안 추운 거 같았는데 좀 추운가 봐, 그치?
춥다니까. 아까 그 햇볕, 네.
아, 깜짝이야.
어, 네. 아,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리가또. 어, 냄새가.
냄새가 너무 좋네요. 정, 너무 음식이 이쁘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러브콜로 사진 하나 찍으면 안 돼?
이건 좀 귀엽다.
이거 음식 사진 한 번만 찍. 삼성은 진짜 감성이 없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같은 걸로 찍는데도.
야.
아, 카레 너무 좋은데. 드디어 일본에서 카레 먹는.
음, 다 완전 맛있어.
음, 음, 음. 마이. 맛있어.
거래.
여보, 너무 맛있어.
음.
나 집게 가져왔는데? 여보, 이거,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마시는 건데.
달란가?
그렇게 마시는 게 더 맛있어.
달. 돼지갈비야.
음, 음, 음,
그지?
음, 음. 음, 너무 맛있는데? 조림이야.
곤약인가?
음, 음.
어, 안 잘라지는데?
베어 먹어.
아니, 뭐 줄라고.
음, 음, 음.
응? 뭐야, 이거? 이거.
와사비, 마.
아니, 빨리 걸어.
또 로봇처럼 건데 또. 아, 진짜 이쁘네. 여기 진짜 이쁜 것 같아. 멈춰봐!
어, 내가 이시마.
<laughs> 뭘 부탁해. <laughs> 나 방금 켰지.
지금 또 안 들리잖아. 완전 북소리잖아.
저게 어떻게 북소리야. 왜 방구 껴?
뭘 방귀 껴. 냄새 났어? 증거 있어?
너 일부러 바뀌니까 꼈지.
<laughs> 뭔 소리야. 방구 어떻게,
너 내가 못 들을 줄 알았지.
방구 낄 줄도 모르는 사람한테 무슨 소리야.
너 내가 못 들을 줄 알고 낀 거야, 진짜로?
아니.
근데 왜 꼈어?
카메라 왜 켜고 뭐. 뭘 왜 켜.
방구쟁이 뿡뿡이야?
어이없네. 너가 꼈지. 일부러, 일부러 저 지금.
<laughs> 진짜 어이없다. 너 일부러 나한테 덮어씌우려고 그러지. 하나, 둘, 셋.
뭐 하는 거야? 뜨거워서? 야, 떨어졌어?
살을 씹으니까 이거 안에 게 미끄럽잖아.
짠. 맛있다. 이게 이게 뭐지? 이게 내 거일 것 같지 않아? 간일 것 같아. 아, 아파. 음.